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 최고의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 10월 19일 라리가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구독자분들께서는 라리가 3경기 일정을 확인해 주세요. 오늘의 첫 경기는 세비야 대 발렌시아 경기입니다. 로페테기 감독 경질 이후 나름대로 상승세를 타면서 강등권에서도 탈출에 성공했다. 삼파올리 감독 부임 이후 공을 가지고 있을 때 중앙으로의 깔끔한 빌드업이 많이 개선된 모습. 골키퍼인 부누에게도 많은 빌드업 가담을 요구했고 니안주를 가짜 피보테로 쓰면서 위로 상당히 전진시키면서 중앙에 힘을 상당히 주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안정적으로 경기를 풀어내는데 능한 라키티치와 같은 선수들도 좁게 선 양윙인 수소와 라멜라가 공을 최대한 많이 만질 수 있도록 도와주기도 했다. 다만 아직 골 결정력에서는 그다지 두각을 드러내지 못하는 중. 중앙에서의 연계는 상당히 좋아졌지만 아직 삼파올리 감독 부임 이후에도 멀티골을 득점한 기록은 없는 상황. 전형적인 넘버 9 유형 선수들이 워낙 부진하다 보니 라멜라를 원톱으로 기용하기도 하는 상황이다. 이선의 퀄리티는 상당한 수준이지만 방점을 찍어줄 선수들이 부족한 느낌이다. 현재 발렌시아는 꽤 괜찮은 흐름을 타고 있는 상황. 최근 4경기에서 무패를 달리고 있는 모습이다. 다만 올 시즌 전반적으로 원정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고 실점 제어 능력에서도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은 아니다. 이는 가투소 감독의 운영 스타일이 선수들의 자유도를 꽤 많이 보장해주는 스타일이기 때문. 따라서 클루이베르트나 카바니 같은 선수들이 공격 시에는 본인들의 개인 기량과 클래스를 잘 보여주면서 득점력이 상당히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지만 수비 시에는 다소 약점이 되고 있는 상황으로 볼 수 있다. 때문에 가투소 감독은 늘 전방에서의 활동 범위가 넓거나 조직적인 압박 시퀀스를 보여주는 팀에게는 다소 약한 모습을 보여주던 편이었다. 세비야가 최전방에서의 결정력은 다소 좋지 못하지만 삼파올리 감독 부임 이후 전방에서의 연계가 상당히 깔끔해졌고 압박 성공률이 올 시즌 리그 1위에 올라있을 정도로 압박의 퀄리티가 좋은 팀이라는 점은 우려스러운 점. 발렌시아가 이번 경기에서 주도권을 잡기에는 어렵다고 보는 것이 옳을 듯하다. 세비야의 근소 우세를 점쳐보겠다. 일단 삼파올리 감독 부임 이후 전방과 중원에서의 빌드업과 연계 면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 발렌시아가 원정에서는 다소 약한 모습이고 압박의 시퀀스와 조직력이 좋은 팀을 상대로는 고전하는 경우도 많았다. 다만 세비야의 최전방 득점력 부진은 다소 고민으로 남을 수 있을 것. 언더를 주력으로 삼아도 괜찮은 경기가 될 것이다. 최종 분석 및 승부 예측, 추천 배팅은 일반 승 무패 세비야 승, 추천, 핸디캡 마이너스 1.0 무승부, 비추천, 언더오버 2.5 언더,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헤타페 대 빌바오 경기입니다. 최근 헤타페는 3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하면서 좋지 못한 흐름을 타고 있는 중. 강등권과도 승점 한 점 차이로 좁혀진 상황인데 하필이면 올 시즌 리그에서 가장 훌륭한 공격력을 자랑하고 있는 빌바오를 만나게 되고 말았다. 헤타페의 올 시즌 키워드는 압박. 지난 시즌부터 팀을 이끈 키케 감독이 지휘봉을 잡은 이후 압박의 강도와 시퀀스가 상당히 좋아진 모습. 이번 경기에서도 빌바오의 역습 기점을 제어하기 위해 무니아인을 압박하는 모습이 자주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다만 압박 강도에 비해 압박 성공률이 낮다는 점은 문제. 올 시즌 압박 횟수는 리그에서 세 번째로 많은 상황이지만 압박 성공률은 알메리아와 함께 리그 꼴찌를 형성하고 있다. 다만 아예 수비적으로 경기를 풀어나갈 때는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로 0-1 석패를 기록하는 등 실점 제어 능력에서는 두각을 나타내는 편. 이번 경기에서도 라인을 상당히 내리고 선굵은 역습 위주의 경기 가능성이 높다. 다만 위날 등 전방 자원들의 폼이 좋은 상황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득점 가능성에 대해서는 다소 낮게 보아도 상관은 없을 듯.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게 1대0으로 패배하면서 무패 행진이 끊겼다. 지난 경기에서도 빌바오가 60%가 넘는 점유율을 확보하는 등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상대로도 경기 주도권을 확보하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 올 시즌 이냐키, 무니아인, 니코 등으로 이뤄진 공격진의 파괴력이 상당한 편. 다소 직선적으로 빌드업이 이뤄지는 경기가 있기는 하지만 침투 방향이 다양하기 때문에 공격진의 다채로움이 단연 눈에 띈다. 지난 경기에서도 결정적인 실점 장면을 두 개나 막아낸 만다바가 아니었더라면 승리를 가지고 왔을 가능성도 높았다. 이번 경기에서 키 플레이어가 될 선수는 무니아인이라고 할 수 있다. 최근 상대 팀이 역습의 기점이 되는 무니아인을 압박해 빌바오의 공격을 무력화시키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헤타페도 리그에서 가장 압박을 많이 시도하는 팀이기 때문 무니아인이 개인 기량을 이용해 탈압박에 성공하고 역습의 링커 역할을 해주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호재라고 할 수 있으나 수비적으로 강점을 보이는 팀에게는 득점력 면에서 다소 고전하는 모습은 보여주고 있다. 양팀 코멘트 정리를 해보자면 빌바오의 우세를 점치겠다. 일단 헤타페가 빌바오의 공격력을 상당히 의식할 가능성이 높다. 헤타페가 압박 횟수에 비해 성공률이 높지 못한 상황이고 무니아인의 개인 기량이 상당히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빌바오의 공격 루트가 다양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다만 빌바오 역시 수비적으로 나서는 상대에게는 득점력에서 큰 두각을 드러내지는 못하고 있고 헤타페도 다득점 가능성은 그리 높지 않은 상황. 언더 2.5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매치라고 할 수 있다. 두 팀 최종 분석 및 승부 예측으로는 일반 승 무패 빌바오 승, 추천, 핸디캡 플러스 1.0 빌바오 승, 비추천, 언더오버 2.5 언더로 추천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제3경기는 에이티 마드리드 대 라요 경기입니다. 최근 3경기에서 모두 패배하지 않으면서 좋은 흐름을 타고 있는 상황. 최근 3경기에서 확실하게 경기 주도권을 쥐었다고 할 수 있던 경기는 0대0으로 비긴 클럽 브뤼헤와의 홈경기가 유일하다. 다만 결과와는 별개로 경기 내용에서 밀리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다는 점은 우려를 사기 충분한 상황이다. 지난 빌바오와의 경기에서도 경기 주도권은 빌바오에게 완전히 내주는 모습을 보이고 말았고 만다바 DF의 슈퍼세이브 2개가 아니었더라면 승점 3점을 얻기 어려웠을 가능성이 높다. 상대의 전방 압박에 상당히 고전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다. 문제는 라요가 올 시즌 압박에 상당히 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 지금까지는 오블락과 만다바 등의 활약을 바탕으로 실점을 최대한 억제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지만 오블락이 지난 경기에서 부상을 당해버리고 말았다. 그르비치가 다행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지만 최근 경기 기조와 눈에 보이는 경기력이 아주 안정적인 상황은 아니다. 최근 기복이 꽤 큰 모습을 보여주는 상황. 지난 경기에서도 헤타페에게 0-0 무승부를 거두는데 그치면서 최근 5경기에서 1승밖에 거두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올 시즌 빌드업에 상당히 공을 들이고 있는데 문제는 전방 압박을 당하면 빌드업 상황에서 실수가 나오는 등 수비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잦다는 점. 다만 올 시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전방 압박의 강도가 아주 강한 팀은 아니라는 점은 라요에게 호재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오히려 라요가 주도권을 잡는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도 있고 올 시즌 라요가 압박에 상당히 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 올 시즌 세비야에 이어 압박 성공률 1위를 차지하고 있는 팀이 라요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압박 능력이 강한 팀을 상대로는 경기 주도권을 좀처럼 잡지 못하는 경우가 잦아 의외로 라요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상대로 꽤 괜찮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다. 다만 전방의 결정력이 좋지 못하고 공격을 만들어갈 때도 베베의 개인 능력에 의존하는 빈도가 꽤 높다는 것은 보완해야 할 점이라고 할 수 있다. 마지막 양팀 프리뷰를 정리하자면 언더 2.5를 1순위로 삼는 것을 추천하겠다. 일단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라요의 압박 시퀀스에 말리면서 생각보다는 주도권을 유지할 가능성은 다소 적은 편이다. 다만 라요의 골 결정력이 아주 좋은 상황이라고 할 수 없고 최근 5번의 맞대결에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게 한 골도 넣지 못한 상황임을 감안하면 라요의 우세를 점치기는 어려운 것이 사실. 최근 5번의 경기에서 모두 언더 양상의 경기가 나온 바도 있다. 승부에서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승점을 가져올 가능성이 높은 매치라고 볼 수밖에 없다. 최종 분석 및 승부 예측, 추천 배팅은 일반 승무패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승, 추천, 핸디캡 마이너스 1.0 무승부, 비추천, 언더오버 2.5 언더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라리가 3경기 분석 및 승부 예측, 그리고 추천 배팅까지 진행해드린 모든 스포츠 분석에 쌉가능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모든 스포츠 분석, 그리고 최고의 분석을 할 수 있게 합니다. 다음 경기 일정과 분석 그리고 승부 예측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이상 쌉가능이었습니다.